로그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양변에 로그가 있는 어? 로그가 있는 이러한 x가 진수 또는 밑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랬을 때 이 x를 구해내는 것을 우리 로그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단하게 뭐 이런 거 봐봐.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그래서 x 플러스 일 구할 수 있느냐? 구할 수 있다. 이미 했던 거잖아. 그지? 이거 어떻게 해요? x 플러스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다. 이게 이분의 일이다. 얘를 넘어가면 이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라고요. 알겠죠? 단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 밑 또는 진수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밑 조건, 진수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요. 알겠죠? 내가 구한 x의 값이 만약에 어떤 문제에 나와 있는 진수를 영으로, 저 음수로 만들어 준다거나 아니면 밑이 일이 된다거나 또는 밑이 음수가 된다거나, 어? 그러면 걔를 근에서 제외만 시켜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밑 조건, 진수 조건을 잘 생각을 해서 풀기만 하면 돼. 알겠냐? 자, 그래서 음, 풀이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문제 유형에 따라 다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다 보긴 할 건데 일단 로그 a fx equal b equal이다. 이거는 간단하게 그냥 푸시면 돼요. 그죠? 간단하죠? Fx equal a분의 b, a의 b승이라고 해서 어, x를 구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x를 집어넣었을 때 진수가 음수가 되면 안 돼. 그래서 에프엑스가 양수가 나오게끔 하는 그런 x의 값만 답으로 골라주시면 된다 이 얘기야. 그리고 밑이 같을 때는 어떻게 하래요? 밑이 같을 때는 진수가 같아야 돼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로그 a fx equal 로그 a의 gx야. 그럼 fx equal gx를 만족하는 x를 구하면 되는데 역시 진수로 표현되어 있는 에프엑스랑 gx가 둘 다 양수가 돼야 돼. 그 x를 집어넣었을 때 음수가 되는 x의 값은 쓰지 않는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밑이 만약에 같지 않을 때는 로그의 성질 또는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여 밑을 같게 한 후에 방정식을 푼다라고 돼 있어. 여기는 일 번, 이 번, 삼 번 내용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합시다. 십삼 번에 다 있대요. 자, 십삼 번 필수예제 십삼 번으로 갑시다. 여기 있는 세 문제를 지금 푸시면 되는데, 자, 일단 일 번 문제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죠. 로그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equal 일이야. 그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얼마다? 십의 일 승이다. 그죠? 맞죠? 이거 정리하면 되잖아. 얘 밑이 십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맞지? 그럼 얘를 풀면 x는 얼마 나와? 마십이니까. 마이너스 오 나오고 이 나오죠? 그죠? 근데 마이너스 오하고 이 중에서 될 수 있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만약에 둘 다 되면 되는 거고요. 알겠죠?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어봐, 여기다가. 마오 마오 집어넣어봐. 그럼 이십오에다가 십오 빼니까 십. 아, 되네. 이 집어넣어봐. 이, 이 집어넣어봐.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 되네. 그래서 얘네 둘 다 답인 거야. 알겠니? 됐죠? 이렇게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된다. 이 얘기야. 밑조건, 진수 조건을 끝까지. 이것 때문에 감점되는 애들 되게 많아. 어. 답이 아닌 걸 제외시켜줘야 되는데 답이 아닌 걸 써버린다. 그러니까 답 틀렸다고 감점된다. 감점이 아니라 거의 점수를 일 초. 자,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로그 엑스 마이너스 구는 이다. 자, 얘는 뭐예요? 얘는 어떻게 하면 돼? 로그끼리의 합이잖아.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합. 그럼 정리를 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로그. 얘랑 얘 곱해봐. 그럼 뭐야? 이 엑스 일 그리고 엑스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이퀄 이인 거야. 그럼 뭐야? 이 엑스 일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구가 십의 제곱 백이라는 거죠. 이거 풀면 돼요. 이거 풀어요. 전개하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구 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 플러스 구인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구십일 나오죠. 인수분해가 되나? 십삼하고 칠로 되나? 에? 딱 되네요. 일, 이 마이너스 플러스. 그죠? 네. 그러면 x는 얼마 나오는 거야? x는 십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나온다. 맞냐? 근데 얘네 둘 중에서 십삼 대입하면 양수야 아니야? 맞아. 양수야 아니야? 맞아. 그럼 얘는 해가 돼. 반면에 마이너스 이분의 칠은 여기에 들어가면 음수야. 얘도 여기 들어가면 음수야. 그럼 얘는 해가 안 되는 거야. 알았어? 이런 식으로 제외해주는 놈들만 제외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 십삼 번 문제 갈게요. 로그 이의 엑스 삼 이퀄 로그 사의 엑스 일이야. 참, 밑이 어때요, 지금? 밑이 어때요? 다르죠? 그럼 밑을 같게 만들어준 다음에 진수가 같다라고 해주시면 되는데, 밑을 어떻게 같게 해줄까? 여기 있는 사가, 어? 여기 있는 사가 이로 바꿀 수 있고요. 이를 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얘를 이로 바꿀까요? 이로 바꾸면은 이의 제곱이니까 로그 이의 엑스 일 이퀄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엑스 일 되는 거야. 엑스 삼이구나. 쏘리. 그죠? 그럼 여기 이분의 일이 여기에 진, 지수로 올라간 다음에 갖다 비교하면 루트 나오니까 꼴 보기 싫잖아. 양변에 이 곱해요. 그럼 여기 이가 생기는 거야. 맞아? 그럼 이가 여기에 올라와서 제곱으로 바뀌면 돼요. 아시겠어?
이해돼? 맞죠? 그럼 x마 삼의 제곱 equal x마 일이다. 이걸 풀면 돼요. 그럼 x제곱에다가 마육 x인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되고요. 플러스 구인데 플러스 일 넘어오니까 플러스 팔 되네요. equal 영. 그럼 x는 얼마 나와요? 어? 이상하다. 구. 뭐 잘못했나? 구에서, 아, 구에서 일 더하는 거 십이구나. <laughs> 병신. 미안하다. 내가 왜 얘를 플러스 일로 봤지? 미쳤나봐. 자, 그럼 얼마 나와요? x는 이하고 오 나오죠? 근데 이하고 오 중에서 누구는 답이 되고 누구는 답이 안 되는 게 있어. 이는 안 돼요. 왜? 이를 여기다 뿅 들어가면 얘는 음수 되잖아. 제외하고 얘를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됐죠? 자, 그렇게 푸는 유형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자, 이제 사 번 유형 갑시다. 같은 꼴이 있을 때 똑같은 로그 a의 x, 얘가 계속 반복이 된다면 t로 치환한 다음에 t를 구하고 그 다음에 x를 구해주면 돼요. 치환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예요. 지수의 로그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양변의 로그를 취하여 푼다고요. 로그를 취하면 지수에 있는 로그가 곱하기로 내려오겠죠? 알겠죠? 그 다음 진수가 만약에 같다면 밑이 같거나 진수가 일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진수가 같아. 에프엑스, 에프엑스 같아. 그럼 어때요? a랑 b랑 같거나, 그죠? 또는 진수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 에프엑스 자체가 일이 되는 x의 값을 구하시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럼 여기 있는 십사 번 유형, 십오 번 유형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십사 번, 십오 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십사 번, 육십 쪽에 십사 번이야. 자, 얼른 풀게요. 자, 보세요. 로그 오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오의 x의 삼 승 플러스 이 equal 영이야. 자, 그럼 이건 t로 바꾸면 되죠? 그럼 t제곱. 이거는 뭐 되는 거야? x의 삼 승이잖아. 그럼 여기 삼 승이 앞에 곱하기로 나오니까 마 삼 티가 되는 거고 플러스 이는 영 되는 거예요. 그럼 t값 얼마예요? 일하고 이 나오죠? 그럼 t값이 일하고 이, 이 나오는 건데 t를 구하는 게 아니라 x를 구하는 거잖아. 그래서 로그 오의 x equal 일과 로그 오의 x equal 이라는 걸 두 개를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x는 얼마 나와요? 오 나오고요. 여기선 이십오가 나오겠죠? 별거 아니죠? 됐죠? 그 다음 자, 이 문제 봐라. 로그 삼의 x equal 로그 x의 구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로그 삼의 x인데 얘는 로그 x의 구야. 그럼 밑변환 공식 중에 요거 있었던 공식 기억나냐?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로 바꿀 수 있는 거. 밑하고 진수하고 뒤집어주면서 역수로 취해버리면 된다. 오케이?
근데 얘가 조금 걸리적거리네. 얘는 삼 엑스고 얘는 x하고 구잖아. 근데 구를 삼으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 그럼 얘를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이 로그 x의 삼인 거야. 맞냐? 맞죠? 예. 자, 그럼 쓸게요. 로그 삼의 x equal 이 곱하기 로그 삼의 x분의 일. 그죠? 마이너스 일. 됐어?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로그 삼의 x를 t로 바꿉시다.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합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t는 이, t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럼 ttt 곱해서 t, t 구하시면 돼요. ttt 곱하면 t제곱이고요. 얘는 플러스 이가 되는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라는 상수항 되고, 얘는요, 마이너스 t 되는데 넘어오면 플러스 t가 되겠죠. 이퀄 영. 그럼 t는 얼마? 마이너스 이하고 일 나오네요. 그럼 t가 마이하고 일 나오니까 마이하고 일을 여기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 이가 되려면 x는 얼마? 구분의 일. 얘가 일 되려면 x는 얼마? 삼. 끝. 이 두 개가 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세요. 집어넣었을 때 밑조건, 진수 조건을 만족하냐? 둘 다 만족하죠? 둘 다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 다음 십오 번 유형 가보도록 합시다. 십오 번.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확대를 해도 해상도가 좀 떨어지는구나, 피디에프 파일이. 일단 앞에 거는 보이니까 바로 풀게요. x의 로그 이의 x승 equal 팔 엑스의 제곱이야. 분명히 지수 부분에 로그가 들어가고 있죠? 밑이 이인 로그가 들어가고 있죠? 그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해주면 돼. 그럼 이인 로그를 취해주면 얘가 로그 이의 x의 제곱이 되는 거 이해돼 이제? 로그 이의 x의 제곱이라는 거 이해되세요? 지영아, 오케이? 이해돼? 됐죠? 그 다음 얘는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면 얘 뭐야? 삼 플러스 이 로그 이의 x야. 바로 갈 수 있겠냐? 로그 이의 팔 플러스 로그 이의 x제곱이잖아. 로그 이의 팔이 삼이고요. 로그 이의 x제곱이 이 로그 이의 x잖아. 이 t로 치환할 거 아니야. 그럼 t제곱 삼 뿔 이 티. 그럼 야, 요거 푸는 거 이제 끝났지. 풀면 돼요. 풀면 되고 나온 x의 값을 구하요. 자, 구하고 난 다음에 역시 답이 안 되는 건 제외시켜줘야 돼. 그런 건 무연근이라고 해요. 무연근. 내가 옛날에 한번 얘기했었죠? 무연근. 근이라고 구해놨지만 근이 못 되는 거. 이걸 무연근. 무연근을 구해서 제외시켜줘야 돼.
그럼 일 번 넘어가고요. 자, 이 번 내용 보시면 이의 로그 오의 x 곱하기 x의 로그 오의 a equal 육 곱하기 이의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팔 이렇게 돼 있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냥 과감하게 양변에 밑이 오인 로그를 취해요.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쏘리. 이렇게 하지 말고 얘부터 봅시다. X의 로그 오의 이 승. 보이세요? 어떤 공식이냐면 이게 있어. A의 로그 B의 C승, 지수가 로그 돼 있는 이런 상태인데 얘하고 얘하고 위치 바꿀 수 있는 거 알아 몰라? <clears throat> 알고 있죠? <clears throat> 그죠? 음, 바꿔요. 얘는 C의 로그 B의 A승이라고 바꿔 쓸 수 있거든? 여기 X하고 이하고 바꾸면 되잖아. X하고 이하고 바꿀 수 있어? 그럼 얘를 바꿀 수 있으면 이 로그 오의 x 곱하기 이 로그 오의 x. 그죠? 이해되십니까? 이퀄 육, 이 로그 오의 x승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이 로그 오의 x를 t라고 치환을 해요. T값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t제곱. 그죠? 이거 육 티 넘어와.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팔 이퀄 영. 그럼 t는 얼마 나와? 이가 나오고 사가 나오죠? 그죠? 그럼 t가 이가 되게끔 여기다 이 집어넣고 x 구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 사 집어넣고 x 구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럼, 그러면 되게 쉬워지죠? 로그 취할 필요 없죠? 봐봐. 이 로그 오에 x equal 이야. 일 승이잖아. 얘가 일 되는 x의 값, x는 얼마? 오. 끝. 요번엔 는 사라고 한번 해보자. 이 이의 이 승이잖아. 그지? 그럼 로그 오의 x가 이가 되는 x의 값, x equal 얼마? 이십오. 끝. 둘 다 다. 오케이? 대입해서 이상한 거 없으니까 다. 그래서 오하고 이십오가 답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졸리냐? 졸지 마. 자, 그래서 여기까지 문제 유형들, 기본적인 유형들은 다 봤어요. 그래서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 되는데, 뭐 십오 번까지 했고, 십육 번, 뭐 연립방정식 나와 있는 것도 뭐 각자 정리해서 연방으로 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팔, 저기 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로그 방정식 활용. 요것만 풀고 잠깐 쉴게요.
자, 로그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로그 이의 x 플러스 삼 이퀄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럼 로그 이의 x를 치환을 할 거야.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로그 이의 x를 t라고 치환을 할 거야. 근데 이렇게 치환을 할 건데 요놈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응? x의 값이 알파인 거야. 즉 로그 이의 알파를 티 원이라고 잡을 거고요. 로그 이의 베타를 티 투라고 잡을게요. 알겠냐? 이렇게 잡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짓거리 하나 봐봐. 치환했어. t제곱마 사 티 뿔 삼 이퀄 영. 맞아? 맞죠? 그죠? 예. 그럼 여기서 요놈의 두 근은 티 원하고 티 투야. 맞아? 그럼 물어볼게. 티 원 플러스 티 투가 얼마냐? 사죠? 티 원 곱하기 티 투는 얼마예요? 오케이, 삼이죠? 이거 알았죠? 얘를 왜 했느냐? t 값을 직접 구할 필요가 없다 이 얘기야. 나는 이것만 알면 되거든. 알파, 베타. 알파, 베타를 구할 거면 어떻게 해야 돼? 얘하고 얘가 어떻게 돼야 돼요? 더해줘야 돼요. 맞아요? 로그 이의 알파 플러스 로그 이의 베타. 그죠? 얘는 뭐예요? 티 원 플러스 티 투 아니야? 그지? 어, 얼마야 그러면? 사잖아. 그지? 로그 이의 알파 플러스 로그 이의 베타는 로그 이의 알파 베타잖아. 얘가 사란 얘기잖아. 알파 베타 얼마? 십육 끝. 이해돼? 알겠어? 이 번 패스할게요. 중근을 갖도록 하는 a의 값 구하는 건데 이거 한번 해봐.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해놓고 풀면 돼요. 알았어? 열두 시였는데 내 시간 정확히 얘기해 줄걸. 다음 주 열두 시. 조금 나갔거든? 이거 오늘 수업 끝나고 나가서 조금 보고 가. 그래야 될 것 같아. 오늘 조금 일찍 끝내고 두 시간에 한 이십 분 정도 문제 풀 거야. 그때 보면 될 거야. 자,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 요거는 판별식을 써서 a의 값을 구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오자마자 일 교시가 끝났어요. <laughs> 로그 방정식 끝났어. 지금 딱 끝났어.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뒤에 거 진도 나갈게요.